사순절 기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존재의 뿌리죠. 우리가 흙으로만 되어 있는 존재는 결코 아니죠. 흙과 하나님의 영으로 결합된 이중적 존재라는 것. 그래서 사람의 바탕은 흙이지만 흙을 재료로 빚어진 육체가 있지만, 그리고 그 육체는 빵으로 생존이 가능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. 빵의 필요를 주님께서도 인정하시고 그 필요를 당신의 몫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. 그렇지만 그 빵으로만 생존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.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무언가 의미가 회복 찾아지지 않으면은 우린 결코 살아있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, 그것의 또 다른 표현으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는 삶, 그것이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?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이 넘치는 곳, 그죠? 그 사랑을 실천한다는 것, 사랑을 산다는 것은 당신 자신을, 본인을 태워야지만이 비로소 가능한 게 사랑인데, 그것은 나 없음으로 가는 비움의 여정이죠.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은 바로 나 없음, 자기를 겸손히 내려놓는 삶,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 아닐까. 그 삶을 살 때만 우리의 삶에 또 다른 의미, 또 다른 생기와 활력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는 그 이상의 존재라는 것입니다. 흙, 육체 그 이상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깊이 되찾아 내셔야만 할 줄로 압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흙에서 난 몸으로 흙으로 돌아갈 인생이라는 것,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. 우리가 무엇을 행할 때 늘 그 동기는 밖으로부터 부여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인정받기 위해서, 사랑받기 위해서, 관심받기 위해서 행할 때가 너무나 많은데, 그 칭찬이나 비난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가운데의 삶, 그저 무엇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독립된 존재, 주체적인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 머물러야 할 곳이 있다면 골방이라는 것이죠. 빗장 없는 문 혹은 문 없는 문, 무문관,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곳, 들어가야 할 내면의 방이죠. 그 골방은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이고, 그 골방은 또 어둠으로도 가득 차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깊은 침묵 속에서만 그 어둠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빛 한 중심에 우리가 있음을 알아차리게 되는 그 한적한 곳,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에서 벗어나서 그리고 밖으로 향했던 우리의 관심을 내면의 중심으로 향하는 전향의 삶, 그것을 우리는 흔히 회심의 여정이라고 하는데, 그 회심의 여정은 침묵, 곧 골방 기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. 사순절 기간 깊은 어둠 속에서 밖으로 향했던 나의 모든 시선과 귀를 스스로 막고 침묵 속에서 하나님과 마주하는 그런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